자, 176페이지. 제목이 뭡니까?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
뭐 이항분포 또 나오노? 맞잖아.
네.
자꾸 나와요, 그죠? 자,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 이항분포는 뭘 하면 나온다고 그랬죠?
네?
뭐 하면 이항분포가 나와요? 아까 문제부터 풀이했잖아.
뭐 하면 나온다.
뭘 해야 이항분포가 나오잖아. 계속 이렇게 타요. 계속. 계속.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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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계속 뭘 해야 이항분포가 나와?
독립시.
독립시행을 해야 나오잖아. 휘울지 마! 무슨 시행을 해야 나온다?
독립시.
독립시행을 해야 이항분포가 나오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지는 독립시행을 한다 칩시다. 간단하잖아.
네.
주사위를 10번 던졌어. 10번. 알았죠?
네.
그래서 내가 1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조사하는 거야. 1의 눈. 알았죠?
네.
그럼 이걸 식으로 쓰면 x가 B 10번 던졌다. 맞죠?
네.
근데 한 번의 시행에서 주사위 하나에서 1이 나올 확률 얼마야?
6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이게 x가 0부터 10까지 나오겠죠? 10번 중에 빵번, 6분의 1에 0승, 6분의 5에 10승, 맞죠?
네.
10번 중에 한 번, 6분의 1승, 알겠죠?
네.
그거를 표시해봤어. 빵번일 확률, 10번 중에 빵번, 6분의 1에 0승, 6분의 1 하니까 대충 나왔어요. 알았죠?
네.
그럼 이제 한 번 나올 확률, 10번 중에 한 번, 10C 1, 6분의 1에 1승, 6분의 5에 9승 했어. 그때 한 이쯤 나왔어. 그 다음 2, 이렇게 나왔어. 3, 4, 5, 6, 7, 8, 9, 이렇게 나와요. 해보니까. 자, 이게 10번 할 때 이 확률을 내가 지금 찍은 거야. 알았죠?
네.
20번, 아니, 30번 했어, 30번, 30번. 그랬더니 점이 어떻게 찍히냐 하면은, 이렇게 찍혀가. 20번 찍히니까. 에이, 50번, 50번. 이렇게 찍혀가. 오? 점점 이뻐지네. 그쵸?
네.
100번! 100번 하니까
네.
무슨 분포처럼 되고 있다?
정규분포.
이거예요. 이항분포, 이 독립시행을 열나게 많이 하면 그게 뭐가 된다?
정규.
정규분포가 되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우리 책에 그림이 나와있죠? 176페이지 위에 그림 나와있죠?
네.
야가 야야 알겠지?
됐나?
네.
야, 그럼 이항분포도 결국은 뭐가 돼버린다?
정규분포.
정규분포 돼버린다. 이 말이 돼버린다. 독립시행을 조금 해, 많이 해?
많이요.
많이 하면. 알겠죠?
네.
세금 얼마나 던지면 말입니까? 궁금하죠, 그죠?
네.
얼마나 던지면 많이 합니까? 뭐 책에 보면은 뭐 NP가 5 이상, NQ가 5 이상인데 다 필요 없고. 독립시행 했잖아.
네.
근데 질문이 Z가 나오면서 물어. Z가 나와, Z가. Z는 표준 정규 분포의 변수잖아.
네.
표준 정규 분포 나온단 말은 정규 분포다 이 말 아니고.
네.
알겠죠?
네.
독립시행인데 Z가 나와. 하하, 충분히 많이 했나 보네. 바꾸자. 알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가죠?
네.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필수예제 21번. 자, 필수예제 21번에 보면, 자, 확률 X가 이항분포 B 600,5분의 1을 따르는데, 1번 204부터 264 이하일 확률을 구하세요. 해서 보니까 누구에 대한 표가 나와 있어요?
Z.
Z에 대한 표가 나와 있죠?
네.
이해가죠?
네.
이게 왜 나와 있어요? 왜? 이 독립시행은 충분히 적게 했다, 많이 했다?
많이
많이 했다라고 본다, 이 말이야. 충분히 많이 했다. 그럼 저 이항분포를 무슨 분포로 바꿔라?
정규분포.
그래도 상관이 없다, 이 말인 거지.
없다.
바꿔. N. 평균. 평균이고 NPI가 NP.
네.
뭔 소리인지 알죠, 지금?
네.
여기 평균 적어야 되니까. 120의 2배.
240.
240콤마. 이해갑니까?
네.
그 다음에 분산 적어야 되죠?
네.
그럼 여사건만 한번 더 곱하면 되죠?
네.
240에다가 여사건 얼마야?
5분의 3.
5분의 3. 5, 4, 20, 5, 8, 40, 3, 8, 24, 3, 4, 12. 144가 나왔네.
네.
누구의 제곱?
12.
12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해 갑니까?
네.
자, 그래서 이항분포가 무슨 분포화 되었다?
정규분포.
정규분포화 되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위에 거 필요 없어, 그제?
네.
요거 보고 풀면 되는 거야, 요거 보고. 아, X를 뭘로 바꿔서? X를?
아, Z.
Z로 바꿔서 이제 풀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불러봐라. 204 빼기 평균 240 맞자?
240. 네.
나누기 표준 편차 알죠?
12.
알죠?
네.
또 264 빼기
240.
240.
240 나누기
12.
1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쉽네. 야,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36 나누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 3.
3.
3, 3. 또, 이거 얼마고?
1.
24니까 2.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2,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이것은 그림을 그렸을 때 마3부터 어디까지?
2.
2까지. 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다 하면 되네, 그죠?
네.
그럼 마3까지는 내랑 3까지 똑같죠?
네.
야가 0.4987 맞죠? 요거는 0.4772 맞죠?
네.
두 개를 마시오.
달,
마시오. 얼마고? 뒤에서 9,
5,
5,
5 하나 올라갔다 넘어가고 7, 8에서 올라갔다 9.
7, 9,
정답은 0.9759.
0, 7, 5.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어렵지?
네.
이항분포는 무슨 분포가 된다?
정규분포.
정규분포.
준비하시고 필수예제 22번 <clears throat> 써세요. 22번. <laughs> 이제 연습문제 보면 경계를 이제. <laughs> 필수예제 22번. 쉽다 쉽다. 저번에 의료행위도 분명히 독립시행이라고 했죠?
네.
맞죠? 약물이 독립적으로 작용해서 낫게 한다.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오면 어디서 애들이 감점을 많이 당할까? 서술형으로 나왔다. 애들이 답은 적당히 잘 맞추는데 감점을 당하기 쉬워.
범위?
범위? 지금 여러분이 쓰면서 뭔가 이렇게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을 건데. <laughs> 통계에서는 뭐를 잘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프.
그래프도 그래프인데
네.
확률 변수 X에 대한 이해가 가장 기본입니다.
네.
X.
아, 네.
여기서 뭐를 X로 잡을 건데? 뭐가 X야?
치료돼서.
치료된 확률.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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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
사람 확률.
제,
될,
P.
될,
확률.
사람?
사람 수. 그거야.
네.
서술형 나왔을 때 여기에 뭐가 X다라는 걸 제대로 적어줘야 감점을 안 당합니다. 알았죠?
네.
치유될 사람 수를
아,
아,
X로 잡자. 알겠죠?
네.
이런 말을 적어줘야 감점을 안 당합니다. 알겠죠?
네.
네.
서술형 최초 항목에 보면 보통 이게 1점, 2점 나와 있더라고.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식이기 때문에 그럼
독립시
독립시.
X는 B 몇 콤마
150,
150번 하잖아, 그죠?
네.
네.
치유될 확률이 10분의 6, 5분의
0.1
3,
3.
5분의 4.
3. 맞습니까?
네.
자, 그런데 열나 많이 하네, 그죠?
네.
네.
Z 나와있네, 그죠?
네.
무슨 분포?
정규,
그럼 N, NP,
90,
90,
90, NPQ 90에다가 5분의 2 곱하면 얼마니?
36,
36,
뭐의 제곱이니?
32
6의
6에
6의 제곱.
제곱.
됐습니까?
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은 치유되는 사람 수가 어떻게 되기 원해? 99명 이상 될 확률을 묻는 거죠.
99 이상.
됐어요?
네.
네.
뭘로 바꿔라? 뭘로 바꿔라?
Z.
Z,
Z
그러면 99 빼기 평균 90 나누기 뭔 소리인지 알지?
1. 네.
6분의 9 얼마고?
2분의
2분의 3이고 소수라고 얼마고?
1.5.
1.5다, 그제?
네.
됐나?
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0이고 Z면 1.5 이상 이거 원한다, 그제?
네.
그럼 표에서 뭐 찾아야 돼? 1.5까지 이거 얼마인지 알아야 되지?
네.
얼마나 나와 있어요?
0.433.
이게 0.433이래. 따라서 0.5에서 이걸 뭐 하면 돼요?
빼면 돼요.
정답은 0.0668.
6,
이게 정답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네.
어렵지?
네.
알겠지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도 끝을 냈습니다.
네.
오케이.
네.
연습문제. <laughs> 야, 이건 한 바퀴밖에 없네.
네.
좋네, 좋네. 알았죠?
네.